아우! 어! 자, 아이패드로 합니다, 이제. 아, 나는 이게 더 재밌더라고, 배그보다 솔직히. 자, 코타투나 여기로 가보겠습니다. 코타투나, 코타투나. 야, 이거 멀리 가려면 어떻게 해야 돼? 멀리 가는 비법 같은 거 있어? 내 오늘 영상에 리플로 좀 남겨줘, 형님들. 아, 야, 나 이거 애들 왜 이렇게 많이 내려? 야, 나 많이 내리는 곳에 가기 싫어. 아, 차 소리 진짜 무섭게 들리네. 와. 어? 총소리 들렸어. 저기 앞에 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자식아, 형이 갓구야, 이 자식아. 어, 또 있어, 또 있어, 또 있어. 총알 장전부터. 자식들아, 형이 갓구라고, 이 자식들아. 깝치지 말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야, 이거 패드로 바꾸니까 그냥 에임 이거 실화냐. 그냥 미쳐서 날뛰고 있습니다. 갓구가 오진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이제 이 집 털면 돼. 이거 배낭 있는 거 보니까 이 집 안 털렸어. 아싸, 갑바도 구했고. 야, 이거 4배율까지. 자, 사이렌 줄어든다는 표시죠. 이제 그 정도는 뽁구도 알아요. 잠깐 앉아서 사주 경기 한번 하고 가자. 어? 뭐야, 근처에 떨어졌네? 아, 저거 먹으러 가야 되잖아. 남자라면 먹어줘야지, 보급은. 나는 남자니까 가면 애들 많을 거야. 하지만 다 죽이고 먹겠어. 없냐? 아, 그로자. 와, 죽인다. 그로자 먹었다. 왔다, 왔다. 누구야, 누구야? 어디야? 여기다, 여기. 온다, 온다. 3kill! 갖고 오지고. 자, 오는 거 봐야 돼. 여기, 여기? 누구야? 뭐야, 이거 또 떨어졌어, 보급? 아이, 남자라면 또 먹으러 가줘야지, 씨. 근데 나 다 풀템인 것 같은데 또 먹을 필요 있나? 야, 이거 떨어지면 뒤지는 각 아니냐, 이거?
남자라면 먹어야지. 제발 갑바나 있어라 좀. 진짜로 갑바 있네? 야, 이거 실화냐? 진짜로 갑바 나오네? 말하자마자. 야, 형이 재능충이야 얘들아. 1등 가자! 그로자 있다 형. 지도 한번 보자. 아이씨 뭐네 이거. 저거 보급 두 개 다 내가 먹었어. 좌우를 살피다가 여기 언덕 딱 올라가면 숙이겠어. 자, 여기도 능선 한번 확인해주고, 옆집 확인해주고, 옆집 확인했는데 없고, 능선 확인했는데 없고, 슬슬 뛰자 이제. 이제 이 앞집. 아, 이거 집 조심해야 돼. 어딘가 있을 거야 분명히 집에. 저 큰 집. 아, 큰 집 들어가면 위험할 것 같아. 구상 그대로 있는 거 보면은 애들이 없나 본데 아직은? 이거 잠깐 지도 한번 보자. 아, 벌판에서 싸울 기세인데 이거. 아, 아파 아파. 자, 초록색깔 집. 자기장 타고 가는 거야. 그럼 안 보이잖아 애들이. 초록색깔 집 왔으니까 조심해야 돼 여기. 바로 들어가면 안 돼. 이거 한번 싹 훑어보고 가야 돼. 없지? 못 지나가냐 이거? 이거 못 지나가? 아, 야, 이거 못 지나가? 아, 이거 여기 광활한데 여기 뚫고 들어가면 불안한데. 우선 뛰고 보자. 좌우 경계 한번 하고. 없지? 이쪽도 한번 보고. 집에 없고. 가자 가자! 여기 잠깐 멈춘다. 여기 근처에 다 왔으니까. 아, 여기 광활에서 여기, 아, 그냥 뛰어야 되나? 야, 형이 갓구야, 아자식들아. 형이 재능충이라고! 4kill! 아, 근데 여기 내려가기 불안한데. 어쩔 수 없다. 맨손으로 뛰자. 좌우 경계하면서. 어? 어! <laughs> 나는 차가 제일 싫어! 아, 이런 개쌍놈의 새끼들! 아!
오! 어! 어, 다행이다. 켜진다. 어? 오, 씨. 어, 고장났다. 오. 아, 다행이다. 아, 씨. 와, 개쫄았다. 야, 조명 고장난 줄 알고. 나 이거 돈도 없는데 이거 조명 10만원 비싼 돈 주고 샀는데 원래 스탠드 쓴단 말이야. 와, 이거 뽁쳐갖고 샷건 때렸다가 조명 개박살난 줄 알았네. 와, 개쫄았네.